Said I kinda wanna shoot my shot, but writing some songs out of my guitar. But I think it's time to call it off. Just turn twenty-five and I feel so lost. in you said, Don't do it for them, don't do it for me. Just do it, cause I know it's what you wanna do. 제가 룸메이트랑 거의 5년 동안 친구를 했는데 한 번도 같이 수영장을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다 싶어가지고 호텔 수영 수영장 1권을 얻어가지고 이제 사서 같이 가려고 합니다. 같이 브런치 먹고 쇼핑 좀 하다가 수영장 갈 거예요. 음, 재밌겠다. 오늘 입은 옷 이게 나시랑 반바지 입어줬어요. 흔들려 나 롱폼도 올릴거야 와 맛있다 맛있어 완전가는 맛이야 hungry for more? 어, 너무 귀여워. <목소리가> 우리 <내> 사다 <사랑했다고. 목소리가> 아니, 이거 이거. 저진저진고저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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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진 아, 내가 못 입는 것들만 세일하고 있어 친구가 딱 크롭된 약간 상의에다가 약간 프릴 달린 거 좋아하거든요 딱너 그 스타일이지 어. 안따가안따그 머리 한, 하나가 딱한 가닥이 삐져나오셨거든요 포인트야 이거 아, 그런, <laughs> 그런 거런구나 내가, 거울 내가 거울 포인트 준 거야 아 딱. 그런 거 있구나 <laughs> 네. 그짝이 딱, 이게, 꼬일 줄 알았는데 아, 이보 이거, 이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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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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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아닌데. 이 네. 거 프리 크로 주셨어요 어떡해 감사합니다 <laughs> 우는 매주 토마놀아야 돼. 하고싶어대신하데좀 <laughs> <laughs> 일단은 <웃음> So Lovely scares me to death. I used to get so insecure with you as different. Yeah, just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so sure. Don't know what it is, but you make me want to stay. Take a leap of faith. I know what you say. I know that. You'll be my 방이 아, 엄청 화해져요 날씨 미쳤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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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시들었네. 고매니저이 뭐 스카우트 하셨어요 <laughs> 지금 4시 8분인데 일이 끝났어요 <laughs> 살짝 세마이 퇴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기는 타고 있는데 마음은 좀 퇴근 상태 지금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살짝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내 메시지에 답을 안 해줘 아, 진짜 너무 웃겨 지금 친구랑 같이 여행 가고핑티켓알아보고 있어요 칸쿤 u n From Los Angeles to Cancun. t 상사분들도 다퇴근하셔가지고 나도 퇴근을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에 이제 좀 일찍 로그 오프를 하려고 합니다 <목소리>

했어요. 너무 운동을 좀 오래 쉬었더니 운동이 예전만큼 안 돼가지고 옛날에 아까 거뜬하게 들었던 것도 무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들겠어 뭐든 약간 꾸준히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 아, 진짜. 민주야, 이거 맞아? 진짜. 좀 이쁘게 좀 해봐. 아니. 어, 아, 좀 그러네, 진짜. 야, 이거, 이거, 새끼 암 치울게. 좀 안... 오케이. 아, 이쁘게. 아니, 내려가겠지. 아, 내안 내려간다고. 잠깐만. 아, 이렇게 누르면서 짜야 된다고요? 아, 이렇게. 누르면. 이게 올리지 않아? 아니, 얘는 핑크인데. 무슨 소용이야, 그게. 여기도 핑크 있어, 그러면. 아니, 야, 얘랑 이건 너무 촌스럽잖아. 원래 슈게임은 촌스러워. <laughs> 이거랑 이거 같지 않아? 내 이름은 슈내 이름은 슈 나는 야 아바타 스타 슈아 이거 치마 하이 지금 짐을 싸고 있어요 오늘 샌프란시스코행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짐을 싸고 있습니다. 난좀 강해 보이 는차 좋아해 가지고, 각이 <목소리를> 너무 심하 게해 가지고. 맵게 나오는 거지. 와 근데 양이 너무 작은데요. 광고 <목소리> 있는 <목소리> <목소리> 방고가찰지 않아 시간에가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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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너무 더 그리울 거야. 응. 일단 옮겨. 바다 어, 근데 미로 었는데 <laughs> 소리 소리.